우리 천태종 복지재단과 또 우리 월도스님, 복주스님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우리 또 복지재단, 천태종 복지재단에 우리 원장님들께서 저 개원 준비하는 반은 도와주셨습니다. 두루두루 감사한 마음으로 어린이집 잘 가꾸어 나가겠습니다.
오늘 이렇게 새롭게 개원되는 서초구 구립 네이처힐 3단지 어린이집 역시 구청장님이 추구하시고 또한 서초 구민이 브랜드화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가치에 손상이 가지 않는 그런 어린이집이 될 수 있도록 최대한 관심 갖고 지켜보고 관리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그런 법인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어린이의 어떤 그런 삶이라고 하는 부분은 오직 어른들이 관심으로부터 피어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뭔가는 가르치는 그런 어린이집보다는 아이들의 생각을 키워줄 수 있는 어린이집이 될 수 있도록 지켜봐주고 따라가 줄 수 있는 교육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관리를 할 계획입니다.
둘, 셋. 감사합니다.
이런 자연적인 그런 환경들, 아니 이거 다 구청에서 해주신 공제 그냥 산 거 아니고 저희가 만들어서.